남성은 여자와는 달리 일상생활 중에 자신의 성기를 자기도 모르게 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남성이 자신의 성기를 만지는 행동을 하는 5가지 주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체온 조절을 들 수가 있습니다. 남성 생식기관, 특히 고환은 최적의 기능을 위해서 신체의 중심 온도보다 약간 낮은 온도를 필요로 하죠. 정자 생산의 이상적인 온도는 섭씨 33도 정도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환이 신체 외부의 음낭에 위치하는 이유죠. 이 위치는 정자 생존에 필수적인 좀 더 시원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환경적 요인으로 인해서 온도가 변할 수 있죠. 따라서 이때는 고환을 최적의 온도로 유지하기 위한 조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남성은 이 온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성기를 만지게 되는 것이죠. 인간 생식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음낭 온도가 조금만 변해도 정자 생산과 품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므로 성기를 만지는 남자의 행위는 생식 건강에 필요한 섬세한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남자들의 자연스러운 반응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보호 본능을 들 수 있습니다. 진화론적 관점에서 볼 때 남성 생식기는 종의 생존과 지속에 매우 중요하므로 보호의 우선순위가 됩니다. 인간 행동 전문가이자 거짓말 탐지 그리고 신체 언어 101의 저자인 바네사 밴 에드워즈는 성기를 만지거나 덮는 것은 방어적인 몸짓, 즉 신체의 중요한 부분을 보호하려는 욕구에 의해서 유발되는 잠재의식적인 행동이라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남성은 공간적으로 더 잘 인식하고 위협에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도록 진화해 왔는데, 이러한 보호 행동은 외부 위협에 취약한 생식기관의 안전을 보장하는 데까지 확장된 것이죠. 그 다음 세 번째, 심리적 안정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생식기를 만지거나 위치를 조정하는 것도 진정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기 진정 행동의 한 형태로 작용할 수가 있죠. 심리학 분야의 연구에 따르면 특정한 반복적인 행동은 사랑 호르몬으로 알려진 옥시토신의 방출을 촉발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옥시토신은 이완, 유대감, 그리고 스트레스 감소와 관련이 있죠.
심리학 프론티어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신체적인 접촉, 심지어 자기 접촉조차도 옥시토신 수치를 높여서 불안감을 줄이고 행복감을 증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현상은 성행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생식기와 같은 민감한 부위를 만지는 것만으로도 동일한 호르몬 반응이 유발되어서 남성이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 자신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죠. 그 다음으로 위치를 조정하기 위해서입니다. 남성의 해부학적 구조를 생각해 봤을 때 생식기가 적절한 위치에 있지 않으면 지속적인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죠. 따라서 남성은 마찰과 압력을 최소화하는 가장 편안한 자세를 찾기 위해서 계속해서 자신의 생식기를 이리저리 주물럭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비뇨기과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성기 위치를 자주 조정하는 남성들은 부적절한 옷을 입거나 장시간 앉아 있으면 불편함에 반응하는 경우가 많고, 이로 인해서 해당 부위의 혈류가 제한되고 온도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조정 활동은 편안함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실용적인 대응이죠. 마지막으로 가려움증을 완화시키기 위함입니다. 생식기 부위의 가려움증은 신체의 다른 부위와 마찬가지로 땀, 자극, 피부 상태 등 다양한 요인으로 발생할 수가 있죠. 긁고 싶은 충동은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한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하지만 사회적인 규범과 공공 에티켓으로 인해서 남성이 본능적으로 그렇게 해야 하는 필요성에도 불구하고 공개적으로 성기를 긁는 것은 사회적으로 참 어색한 행동이죠. 피부과 연구에 따르면 생식기 부위는 민감하고 땀샘의 농도가 높기 때문에 특히 가려움증과 염증이 발생하기 쉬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국 피부과 저널에서는 생식기 부위의 잦은 가려움증으로 인해 긁는 행동이 흔하게 나타나고 또한 열, 습기, 옷의 마찰로 인해서 악화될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죠. 하지만 많은 경우 자신의 성기를 만지는 행동은 오해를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당혹감이나 심지어 사회적인 낙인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범죄자가 되기도 하죠. 하지만 생물학과 심리학의 뿌리를 둔 근본적인 이유를 이해하면 이러한 행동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남성 건강 그리고 심리학 전문가들은 그러한 행동이 타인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고 신중하게 수행될 때 정상적으로 간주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런 남성의 행동을 순전히 사회적 또는 도덕적인 렌즈가 아닌 과학적이고 생물학적인 렌즈를 통해서 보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회심리학 저널에 게재된 한 연구를 보게 되면 남성이 종종 자연스러운 충동과 사회적 적절성 사이에서 생각보다 많은 갈등을 경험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내부 갈등은 정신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본능적이고 생물학적으로 주도되는 행동으로 인해 자신이 판단받는 것에 대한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남성과 여성 모두 이러한 남자의 행동이 자연스럽고 본능적이다라는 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때와 장소는 정말 잘 구분해야겠지요. 하지만 개인적이고 편안한 공간에서조차 이런 자연스러운 행동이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이것은 남성으로 하여금 수치심뿐만 아니라 불안감까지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이 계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